모른다는 거야.
바쁘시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돌아가는 걸 모르니까 그거라도 제가 갔었어요.
네.
근데 그분들도 절대 대답 안 해요. 그걸 물어보신 건 자기가 잘못한 거고요.
네.
진행 상황 오늘 안내 좀 해주세요.
자, 오늘 그 진행은 뭐 딱한종목 팟캐스트 지금 진행을 하는 것은 지금 이제 팟캐스트 방송이 지금 녹음.
그리고 인턴녀 친구?
아, 네. 아, 동생. 대학 동생.
그 오늘 뭐 들은 것 중에 좀 기억나는 거 인상 깊었던 게 있어요?
저는 그냥 주식에 그렇게 많이 관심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흐름이나 이런 게 궁금해서 왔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좀 재미있고 이랬다는 거?
네. 음.
그리고 막 내용이 엄청 생각나진 않아요.
음. 아, 그래요? 누가 좀 제일 재밌거나 잘했다고 생각해요?
생각보다 그 가운데 계셨던 분? 처음 1부 때.
네. 이양영 위원님?
아, 이양영 의원님. 네.
안경 끼고,
김원희.
아니, 아니.
이승원 대표님, 저희 계신 분?
네, 네.
아,
이분이 생각보다 잘했다.
생각보다가 마음에 안 드는데?
대표님, 아니야, 생각보다 잘했대.
센터장님도 물어봐야 돼, 소감.
그리고 이양영 의원님 생각보다 못했고 더 잘했대요. 지금 이분이,
갑자기 화가 나시고 있어.
사람 없다고, 사람 잃었다고 뒷담화하네. 센터장님 어땠어?
우리 센터장님 어땠어요?
아, 네.
유익했던 것 같아요.
이 영혼 없는 대답 봐.
방송용 멘트.
자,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25.
자, 25살이 보기에는 이승원 대표님 제일 잘한 거야.
아, 전 27살이니까요.
<laughs> 어떠셨어요?
아, 즐겁고 색달랐던 것 같습니다.
행사. 네. 저희 이런 거 좀 우리 공개 방송 하니까 좀 객장에서 반응이 좀 어땠어요? 고객들은요?
이제 처음 보신 나이 드신 분들은 이상하게 종목 얘기 안 해주니까 도중에 좀 나가신 분들도 있었고, 근데 이제 이게 좀 잘 퍼져가지고 이제 학습하는 분위기로 바꾸면 아마 또 반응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그 수고하신 분들 와서 여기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헤어지는 걸로. 자, 센터장님 오세요. 아니 무슨 학생 같아. 자, 아니 일로 와요. 우리는 청취자가 없으면 안 되는 방송이니까. 자, 그러면 딱한종목 화이팅 하면서, 자, 하나, 둘, 셋. 딱한종목 화이팅!